채널 매매의 핵심은 일단 한 방향으로 추세가 나온 뒤 이평과의 이격이 이런 식으로 벌어지니까 횡보한다는 가정이 머릿속에 있어야 합니다. 이 두 개의 저점이 나오면 두 개의 저점과 하나의 고점을 연결하면 채널을 그릴 수가 있죠. 이렇게 저점 두 개와 고점 하나를 활용해 채널을 그리고 밑에서부터 가파르게 상승 중인 이평들을 활용하면 채널 박스권 매매가 가능하죠. 칠월 이십일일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입니다. 마지막 영상 내용이 뭐였죠? 자, 채널 내에서 움직임이다. 이평 구조를 살피고 밑에서 가파르게 상승하는 이평들을 타임 프레임을 돌려가면서 확인해야 한다. 매물대 네모 박스와 이렇게 겹치면 더 좋고, 그쵸? 그런 관점이었습니다. 주말간의 차트 움직임을 살펴보면 보통 주말엔 거래량이 없는 거 아시죠? 나스닥이 열리지 않는 주말에는 거래량이 적습니다. 한국인만 거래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럴 때는 보통 중요 지지 저항을 이탈할 만큼의 큰 힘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봐야 합니다. 보편적으로는요. 그렇다면 이 중요한 지지 저항 어디였죠? 뭐 밑에는 여기 사십이 평, 육십이 평, 그리고 팔십이 평, 여기 또 백이십이 평 계속 올라오고 있죠. 자, 리플레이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십팔일 오전 아침 다섯 시, 그러니까 십구일 리셋되기 전에 여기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 일 차트를 살펴보면 밑에 가파르게 상승해주고 있는 십이 평과 네모박스가 겹쳐있죠. 열두 시간도 마찬가지, 이십이 평도 겹쳐있는 부분. 자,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일 일 차트상 리셋이 되면서 올라와서 한 차례 살짝 이탈은 했지만 어쨌든 맞고 반등을 한 모습입니다. 열두 시간 차트에서 이십이 평은 이 구간에 있죠. 자, 이십이 평에서 한번 맞고 반등. 자, 여기 리셋이 되면서 이십이 평이 다시 위로 올라왔죠. 또 반등. 이때는 위에 단기 이 평이 여기 쌍봉을 만들면서 돌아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와 십이 평이 합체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밑에는 이십이 평, 위에는 단기 이 평. 그럼 캔들이 이 사이에서 갇히게 되겠죠. 찌부가 됩니다. 아까 주말에는 거래량이 없다고 했죠. 이 사이를 어딘가로 단번에 돌파할 만한 힘이 없는 주말이죠. 자, 여기 또 저항이 맞았죠. 리셋이 되면서 이 간격의 사이가 더 좁혀졌죠. 단기 이 평은 더 내려오고 이십이 평은 더 올라오고, 이러다가 어디 한쪽으로는 반드시 이탈하게 됩니다. 점점 범위가 좁혀지다가 이십이 평을 이탈하게 됩니다. 그러나 빨간 라인은 매물대 라인이죠. 자, 이전에 이 열두 시간 차트짜리 캔들 몇 개가 지금 몸통으로 계속 지지를 받은 곳이죠. 쉽게 뚫리지 못합니다. 자, 또 리셋이 되면서 단기 이평과 이십이 평의 데크가 형성이 되고, 이때 네 시간 차트로 살펴보면 육십이 평이 어느새 올라와서 채널 중단 점선 위로 캔들을 밀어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사십이 평에 가파르게 올라오는 사십이 평이 지지를 받고, 그리고 다시 눌렀을 때 또 상승해주는 육십이 평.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다음은 어디예요? 여기 팔십이 평이겠죠. 그럼 캔들이 이곳에서 버티면서 기다렸다가 이 평이 올라오면서 맞든, 캔들이 여기서 내려서 어 여기 네모 박스랑 겹치는 구간이죠. 얘가 버티면서 내리면서 얘가 올라오면서 이런 식으로 또 맞거나 눌리게 된다면 이런 구간에서 잡으면 될 것이고, 위로 간다면 뭐 이런 저항 라인에서 다시 숏을 잡으면 되는 것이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여기 정확하게 저항이 됐고, 여기서도 돌아서 내려오는 이 이평, 여기에 또 다시 저항이 된 상태죠. 그리고 지금 내려와서 거의 닿다시피 한 상태죠. 근데 정확하게 이런 곳에서 뭐 매수를 걸어놨다 하면은 그거는 못 잡을 확률이 높겠죠. 자, 이렇게 결국 여기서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 셈입니다. 자, 이게 현재 상태죠. 지금은 또 캔들이 리셋이 되면서 얘가 더 올라왔죠. 아까 전에는 여기 있었는데, 그죠? 더 올라온 상태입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줄줄이 올라올 테고, 또 만약에 여기서 한번 내려서 채널 중단과 겹치게 된다면 또 이곳은 매수 타점이 되겠죠. 왜냐면 아까 빨간 라인, 빨간 라인 매물대 라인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럼 여기서 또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 지난 차트의 움직임, 특히 주말, 게다가 이렇게, 이렇게 상승을 한 뒤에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따라오는 이런 이평들, 이런 조건들이 갖춰지면서 매물대 형성하는지를 보고 이평에 맞아, 맞을 때마다 매수를 하는 관점. 그래서 구간별 매매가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상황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현재 차트입니다. 채널 중단 위로 캔들이 올라왔고 이평들이 여기서 지금 뭉쳐있는 구간이죠. 이평의 기울기가 지금 어떻나요? 여기 뭉쳐있는 곳이 완만하죠. 그러니까 완만하니까 위아래로 언제든지 와리가리 수, 와리가리 할 수 있다고 했었죠. 이 구간은 이평의 기울기가 완만한 상태. 지금 채널 중단 위에서 또 네모 박스를 향해 도전 중인데 과연 뚫을 수 있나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시간 차트입니다. 대파동이 여기서 한 번, 두 번, 세 번의 쓰리 바닥, 그리고 중파동과 소파동이 모두 과매수권, 일단 상승힘이 누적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캔들과 이런 식으로 상승 divergence도 형성이 됐죠. 물론 아직 여기 고점을 넘기지 못했으니 여기서부터 고점, 여기 고점, 그러니까 고점이 낮춰지는 고저, 여기 저점을 낮췄으니까 저저 형태는 유지가 되고는 있습니다. 다만 한 시간 차트에서 여기 노란색 이십이 평의 쓰리바닥, 이 힘이 여기 하락하고 있던 초록색의 육십이 평의 방향을 이런 식으로 돌렸고, stochastic 상태를 따져본다면 충분히 상승힘이 누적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도 대중소 모두 방향은 위로 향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그 상승 기울기가 조금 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한 시간 차트에 그 아까 상승힘이 네 시간으로 완벽하게 전달되려면 일단 소파동이 이 과매수권에 도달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다섯 시 리셋이 되면서 도달을 했죠. 과매수권 내에서도 상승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얘가 계속 머물러 주면 중파동이 여기서 상승 기울기를 이런 식으로 이어나갈 수 있게 되고, 얘가 과매수권에 도달하면 지금 대파동도 상승 기울기를 좀 더 가속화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네 시간 차트로 상승 힘이 전달되면서 좀 더 위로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여기 상단 고점 네모박스 구간을 도전해 볼 수 있겠죠. 지금 눌리는 이유는 볼벤 상단이기도 하고 이전에 여기 이 넥라인 부분이기도 하고, 자, 이 단기 이평이 지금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 혼자 치고 갈 수는 없으니까 얘가 눌리는 겁니다. 근데 눌린다 하더라도 얘가 시간이 지나면서 올라오게 될 것이고, 올라오면 이 매물대랑 겹치게 될 거고, 그러면 채널 중단과 매물대 팔십이 평 또 세 가지 근거가 겹치게 되면서 여기서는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금은 한 시간 차트에서 상승힘이 누적되었으니 따라 올라오는 그것도 기울기가 좀 가파르게 형성이 돼서 가파르게 상승 중인 이평을 단계적으로 밟고 올라가는 계단식 상승이 되어야 하고, 그냥 한 방에 위로 치는 거는 어, 저항을 맞고 다시 눌릴 가능성이 생깁니다. 이평과의 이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혼자 가면 절대 안 되고 이평 놈들을 데리고 천천히 올라가줘야 어, 상승힘이 네 시간 차트로 전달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일 일 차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밑에는 어느덧 이십이 평이 채널 하단부까지 올라왔죠. 그 다음에 단기 이평이 외봉만 지금 형성한 상태, 여기 하나만 봉우리 하나만 형성한 상태. 아직 크게 하락하기보다 여기 밑에서 지원해줄 이십이 평도 있고 채널 하단을 여기를 뚫기 힘들어 보입니다. 와준다면 thank you하고 매수하면 좋은 자리겠네요. 얘가 또 내일 돼서 리셋이 되고 하면은 점점 올라오겠죠. 이 또 네모박스 위로 올라오게 되면서 그러면 이런 구간이 또 매수 자리가 될 것이고, 계속 눈여겨봐야 하는 일 일 차트상 이십이 평 위치, 그 다음에 주간 차트가 마감이 되었으니까 또 주봉도 한번 살펴보면 마찬가지 주봉에서도 채널 하단에 오이평이 지금 올라오고 있죠. 떨어지면 무조건 매수 자리입니다. 이 음봉 캔들처럼 지금은 여기 꼬리가 짧고 여기 꼬리가 짧죠. 그러니까 위아래로 한번 만들겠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윗꼬리 아랫꼬리 다 만들고 이 근처 구간에서만 마감을 해줘도 오이평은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롱 입장에서는 유리한 상태죠. 무조건. 자, 이제 월요일이고 아직 일주일의 기간이 남았으니 뭐 물론 밑꼬리를 꼭 달아야 한다는 건 아닌데 와주면 thank you 하면 됩니다. 이대로 채널 상단도 돌파할 수도 있겠죠. 어차피 이 구간은 손절 라인이 그냥 뚫으면은 뭐 손절하면 되니까, 아니면 전고점 여기를 잡던지. 엄청 짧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채널 내에서 움직임이다 생각하고 여기 구간에서 매매한다 생각하고 상단에서는 숏 도전 짧게 해봐도 좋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을 정리하면 한 시간 차트에서의 이 이십이 평의 쓰리바닥 형태, 그리고 대파동의 쓰리바닥, 이 상승 힘이 누적되고 이게 네 시간 차트로 전달되려면 여기 네 시간 차트에서의 지금 이 소파동이 과매수권에 최대한 오래 머물러 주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이 점을 모니터링 하셔서 매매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한 주 또 파이팅 하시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